우리 지역 후보들의 주요 공약을 점검하는 공약 돋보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 남동구을 선거구를 살펴봅니다. 신도시와 원도심이 혼재한 남동구을 지역은 교통과 주거 환경 개선 등 풀어야 할 현안이 산적해 있는데요. 후보들마다 저마다의 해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김지영 기자가 후보들의 공약을 점검해봤습니다.
신도시와 원도심이 혼재된 남동구을 선거구. 교통 불편과 주차난, 열악한 주거환경 등 풀어야 할 현안도 산적해 있습니다. 후보들이 제시한 공약 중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 교통 공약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훈기 후보는 인천도시철도 이 호선 연장과 제이경인선 건설 사업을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또 서창에서 구월동, 만수동, 대공원을 잇는 대중교통을 확충하고 심야 전용 공공버스 신설도 약속했습니다.
경인 이 호선, 인천도시철도 이 호선, 지티엑스비 이런 게 모두 같이 연계돼서 서울처럼 거미줄처럼 연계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국민의힘 신재경 후보 역시 인천 이 호선 연장과 제이경인선 신설을 공약했습니다. 여기에 서창동을 지나는 인천도시철도 사 호선 구축, 그리고 서창동과 김포를 연결하는 고속도로 건설을 약속했습니다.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연장이라든지 제이 경인선 광역철도 건설 부분, 그다음에 남동 서창에서 김포간 고속도로 건설 등 이런 것들이 정말 이 지역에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원도심에선 주거환경 개선 문제가 최대 현안으로 꼽힙니다. 최근 정밀 안전진단을 통과한 만수주공 아파트 재건축 사업. 이훈기 후보는 생태 친화적인 재건축을 제안했습니다.
모든 아파트를 자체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하게 해서 친환경적으로 생태적으로 만들고, 그리고 어떤 아파트도 너무 고층보다는 적절히 배치를 해서 스카이라인도 좋게 만들어서 주변의 품격까지도 높일 수 있는 그런 재건축을 위해서.
또 간석 삼 동 도시재생사업을 추진하고 주차난 해소를 위해 거주자 우선 주차구역을 확대하는 방안도 공약했습니다. 국민의힘 신재경 후보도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선 조속한 재건축 재개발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만수주공 일대를 노후 계획도시 선도지구로 지정하는 방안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 간석 삼 동은 재개발 사업을 지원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간석 삼동에 뭐 삼십칠 번 일대라든지 이런 데도 어 정말 한번 가보면 정말 위험천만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이 제대로 개발돼서 좀 지역 주민들이 편안하게 좀 정주 요건이라든지 모든 것이 갖추어진 상태에서 생활하실 수 있도록.
최근 인구 오십만 선이 깨진 남동구. 젊은 세대 유출을 막을 보육 정책도 내놨는데 이훈기 후보는 남동형 이십사 시간 돌봄 어린이집 설치를, 신재경 후보는 손주 돌봄 수당 도입을 제안했습니다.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해 저마다의 해법을 제시한 남동을 후보들. 유권자들의 표심은 어디로 향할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지영입니다.